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육 장 일 절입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말씀의 제목은 지혜로운 자입니다. 남북전쟁 때의 일입니다. 알라바마 이십일 연대에 속한 한 남군 병사가 처음 개발된 방탄복을 입고 까불거리며 적군 앞에 섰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총알이 날라왔고 그는 그 자리에 쓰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적군의 총구는 방탄복을 입은 가슴을 겨냥한 것이 아니라 머리를 겨냥했던 것입니다. 한쪽만 가리고 전체가 안전하다고 믿었던 병사는 안타깝게도 자신의 어리석음 때문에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오곡백과가 한창 자라고 있는데 갑자기 한파가 밀려와서 한여름의 기온이 뚝 떨어지고 눈이 내린다면 그의 농사는 완전히 망쳐버릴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미련한 자가 영예를 얻는 것이 이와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케실은 어리석은 자, 바보라는 의미를 지닌 명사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 단어가 지능이 낮은 자를 가리키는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며 그 가르침에서 떠나 악하고 강팍한 삶을 사는 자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이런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런 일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지만 만약 이러한 일이 생겼을 때에는 엄청난 피해를 주는 것으로 미련한 자가 높은 지위를 탐하는 것을 경계하며 더 나아가 어리석은 사람에게 영예를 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예에 해당하는 카보드라는 단어는 무거움, 영광, 존귀라는 의미로 겉으로 보이는 높은 지위를 나타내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외적인 면에서 높은 지위를 얻었다면 또한 내적인 측면에서도 잘 갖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본문에서는 이러한 면에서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경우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혜로운 자에게 영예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미련한 자가 되지 마시고 지혜로운 자가 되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며 섬기는 지혜로운 자가 되십시오. 오늘도 지혜로운 자로 쓰임 받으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